글쎄 뭐 차를 그 대하는 게 사람마다 좀 다 많이 다르긴 할 건데, 저는 뭐 남한강은 없대요. 공식 명칭은 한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법사님?
충주 탄금다례원 갑니다.
배차를 해야 돼.
해놓은 게 있더라고, 유튜버.
누가?
세상에 이런 일이 같은 뭐 그런 걸 이렇게 파헤쳐서 이렇게 설명하는 뭐 이런 것들인데, 음, 어쨌든 뭔가 사람들이 좀 관심 가는 거리를 해야 뭐를 뭐 늘든지 말든지 할 텐데, 음, 결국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할 거냐, 세상 사람들이 관심 가는 일에, 세상 사람들이 관심 가는 일에 이게 무엇인가를 또 고민해 볼 거냐, 그런 문제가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제가 법사님하고 친하게 지내는 거죠.
아니 글쎄 나는 뭐 세상 사람들하고는 뭐 그, 그렇게
<laughs>
대중적이질 않으니까 뭐 포인트가 잘못된 거.
아니, 왜 법사님 그렇게 생각하세요? 아니에요. 법사님이 스타세요. 고길이 스타.
고기, 고기리의 스타는 뭐예요?
<laughs>
김당도 아니고 고길이의 스타인 거
아, 전국 스타이신데 고길이만 남았던 거 아니었나요?
아니. <laughs> 아니, 어쨌든 그 좀 관심 가는 부분을 좀 무엇인지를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그 궁금해하는 게 뭔지 사람들이.
예.
그래서 너무 길지 않고 좀 짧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뭐 근데 기록 영상이나 뭐 이런 거야 뭐, 뭐 하든 문제가 좀 그렇지만, 그 지난번에 그 저기 찍으신 거는 자세히 잘 못 봤거든요. 그냥 갑자기 카페가 나오더니 뒤에 가서 뭐 길 찾아가는 게 나오더니, 음, 그래서
어떤 거지? 청파동?
네, 청파동.
음.
그 뭔 얘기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나는 이게 이런 이런 뭐 다 뭐라 해야 되나, 그, 그 도시 재생이라 해야 되나, 어쨌든 뭐 그런 그 건축물을 갖다가 이렇게 건물을 갖 이런 카페를 만들었다는 얘기인가?
다큐. 응, 응, 응.
내가 뭐 잘못 읽었는 수도 있는데, 어, 자세히 잘 못 들여봐서 그런지 몰라도 음, 그런 생각이 좀.
음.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또 다른 건 찻자리는
어느 차짜리?
또, 또 새로운 영상 하나 있었는데.
아, 저기 저 그 선생님 있는 거? 네, 정홍현 선생님이랑 하는 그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정옥년 선생님. 예, 예, 예.
글쎄요. 음.
아, 그건 별로였구나.
아니 뭐 <laughs> 아니 그, 그 어떻게 지내셨대요, 그 선생님?
그 옛날에 찍어놓은 거예요, 그냥.
아, 그렇구나. 나는 근래 그래서 만나셨나 보다 싶어가지고.
예, 예. 아니에요. 아, 근래 오셨었죠.
음, 음.
어, 어디서 차 드시고 가셨지.
그 뭐 연락 되느냐고 하시고 나서 그 이후에,
연락하기 어렵죠, 그건.
아니 연락은 뭐 그러고 나선 말 안 드렸죠.
어, 어.
바쁘신가 보다 하고.
남한강이 참 흘러주고. 남한강 맞죠?
남한강은 없대요. 공식 명칭은 한강이에요.
아, 그래요?
네.
그럼 북한강만 있는 거구나.
북한강은 그 표현이 맞다고 그러더라고요.
응, 응. 그 한강의 북.
남한강은 예,
전방에 과속
그 한강의 북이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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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한강이 북한강인 거고, 남한강이 왜 남한강일 수 없냐면 이 한강이 이게 본류잖아요, 이게.
응. 음. 네.
그렇기 때문에 한강이라고 하는 게 맞대요. 예, 그런 얘기를 들었어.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다.
지금은 어디 가시는 길이에요?
충주 충주 탄금다례 문화원에 가고 있어요.
거기 가면 무슨 일이 벌어지나요?
글쎄요. <laughs> 뭐 그거 없이 그냥 편한 뭐 그냥 충주 나갈 때면 그냥 뭐 사랑방처럼 가끔 들리는데, 음, 뭐 차도 마시기도 하고. 글쎄 뭐 차를 그 대하는 게 사람마다 좀 다 많이 다르긴 할 건데, 저는 뭐 또 사람들의 마음에 또 관심이 많은 사람이라 차를 대하게 되면 어쨌든 평화롭고 고요함이 좀 함께 하는 것 같아요. 또 그 속에 차를 하다 보면 뭐 이야기도 있게 되고, 또 그리고 또 속에 있는 이야기를 또 나와서 또 허심탄회하게 또 서로 하니까 어찌 보면 술보다도 더 좀 진솔함이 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저 옆에가 강이에요?
네, 강이에요. 이게 그 한강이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물이 두 군데에서 이제 합수가 돼요. 하나 이제 강원도 쪽에서 이제 정선 쪽으로 해서 이제 내려오는 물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달천 강이라고 하는 것하고 두 개 합쳐져 가지고 지금 내려가는 건데요. 그는 뭐 이제 저 경상도 쪽, 그 다음에 저쪽 뭐라 해야 되나,
음.
뭐 속리산 쪽에서 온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그쪽에서 와서 흐르는 강이 이제 달천강, 달래강이라고 불리는 강이에요.
중앙탑 공원이구나. 중앙탑이 뭐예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중앙탑은 이제 우리나라 중앙에 세워진 탑이라 해서 중앙탑인데요. 이게 지금 국보 이제 육 호로 지정이 돼 있어요. 통일신라 때 탑이고요. 그, 저 탑은 이제 음, 통일신라 시대 때 만들어진 유일한 칠 층 석탑이라고 하고, 높이가 제일 크다 그래요.
음,
저기 저 옆에 보이는 탑인데, 음, 이제 통일 신라가 통일 삼국을 통일하고 그 국토의 그 정중앙에 세웠다고 그래서 중앙탑이라고 전해져 오는 탑이에요.
음, 음, 음.
달천강이요?
예, 그게 이제 충주의 달천수라고 하는 얘기가 여기서 나온 거예요.
음.
물이 달아서 달래강이라는 말도 쓰고.
음. 정진수 선생님은 언제부터 참가하셨죠? 음악회 때? 그 책자리?
이래 때부터 예, 예.
시작 때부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열두 번 중에 두 번 빼고 열 번을 하셨으니까.
아, 아 빼기도 하셨구나.
예.
언제 언제 빠졌어요?
그게 이제 그 천선혜 선생님 한 번 오셨고, 충주에 또 차 하시는 분이 한 번 오시고 해서 두 번 빠지고 열 번 하신 거죠.
음. 다 채우셨나요? 열 번 했어요? 어떻게 하신 인연이에요?
뭐, 뭐, 잘 모르겠어요. 처음 어떻게 뵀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그런 게 어딨어?
아니, 인도를 가게 된 거는 그 이유니까.
음.
아니, 참 자유로워.
<laughs> 용감한, 용감한 친구들.
예. 얘기할 수 있어요.
너무 사세요 느낌 나는 거 아니야?
차가 이제 주는 역할도 그런 것도 하지만, 예, 차의 손질이 그렇게 해요.
음, 그렇죠. 아, 그럼요.
그런 것도 하지만, 예, 차의 손.
응.
아, 박사님 무슨 차인가요?
예, 오룡차.
어, 오른쪽 이쁜데.
육대 오룡.
아,
나 혼자는 안 하는
예, 그러니까 이제 좀 예, 대중화가 되지 않아서 온 국민이 다 차 마시는 거는
참 근데 제가 거기서 거기 거기 가서 온 주변에 이렇게 눈에 띄더라고. 많이 눈에 들어오더라고.
관심을 가지니까.
예전보다. 음, 예전보다 많이 젊은 남편.
그래서 젊은 친구들이 많이 해요.